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매일매일 좋은 건강 정보와 유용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힘든 세상에 좋은 소식, 의미 있는 정보로 많은 분들이 조금이나마 기분이 좋아졌으면 합니다. 매일 이것을 마시면 건강이 놀랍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1. 신체 통증 완화. 따뜻한 물이 몸살을 없애는데 얼마나 효과적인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위염이나 근육 경련으로 인한 복통의 경우 따뜻한 물을 마시면 기적적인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뜻한 물이 따뜻함이 몸 전체에 퍼져서 진정, 진정, 경련 효과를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뜻한 물은 몸의 통증을 치료하는 가장 유명한 수제 방법 중 하나입니다. 2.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체중 감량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운동을 시작할 때 아침에 따뜻한 물을 마시기 시작하십시오. 전문가의 권장에 따라 꿀을 추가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따뜻한 물은 과도한 지방 조직을 녹여 몸에 원하지 않는 체중을 증가시키고 매일 운동과 함께 체중 감량 노력에 매우 효과적임을 입증합니다. 3. 독소를 제거하십시오. 따뜻한 물은 소화기 계통에서 유해하고 원치 않는 요인이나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만성 변비로 고생하는 경우 시스템을 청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매일 아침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물 속이 열은 장벽을 따뜻하게 하여 수분을 유지하고 정상적인 배변을 유지합니다. 혈액순환을 증가시킵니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몸에 도움이 됩니다. 신체의 각 부위에 적절한 혈액 공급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차가운 물을 포기하고 따뜻한 물을 마시기 시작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5인 후통 없애기. 코가 막히고 나중에 코가 막히는 부비동 감염이 자주 발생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따뜻한 물을 마시기 시작하여 부비동을 열고 목의 통증을 진정시키십시오. 기침과 감기에 걸렸을 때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따뜻한 물은 필요한 온기와 안도감을 가져옵니다. 육노화 방지. 빛나는 피부를 원한다면 오늘 레몬과 함께 따뜻한 물을 마시기 시작하십시오. 우리 피부에 축적된 활성산소는 노화의 주요 원인이며 하루 종일 따뜻한 물을 많이 마셔야 제거할 수 있습니다. 7. 생리통 완화. 이제 이것은 소녀들이 삶의 어느 시점에서 경험하는 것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월경 주기의 첫 이틀 동안 끔찍한 경련을 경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기분이 나아지기 위해 위장에 뜨거운 물 한 봉지를 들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러한 생리통을 경험할 때 대신 약간의 따뜻한 물을 마시고 통증이 마술처럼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따뜻한 물은 복부 근육의 수축을 완화시켜 8. 소화를 개선하십시오. 신진대사 속도가 느린 사람들에게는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은 소화 수준을 유지하고 소화를 돕는 장 근육의 정상적인 움직임을 유지하는 훌륭한 약입니다. 따라서 먹기 30분 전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음식을 쉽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권장사항, 항상 깨끗한 물을 마시고 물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최고 품질의 정수기를 사. 9. 몸을 해독하십시오. 미용실은 마사지 중에 얼굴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따뜻한 물이 열을 사용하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뜻한 물은 소화를 돕고 몸을 해독하여 피부의 여드름과 잡티를 일으키는 세균 감염을 예방하기 때문입니다. 10. 건강한 머리카락. 건강하고 윤기 나는 모발을 원한다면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은 두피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존재하는 세포를 활성화하여 더 빠르고 건강한 모발 성장을 가져옵니다. 두피의 피부는 수분을 유지하여 모발 성장과 건강에 다시 기여합니다. 이 기사는 따뜻한 물을 마실 때 유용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추운 계절에는 이 방법이 더 많이 적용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시고 미리미리 건강을 챙겨서 모든 분들이 건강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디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과 종을 클릭하여 새 비디오를 놓치지 마십시오.